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아, 다룰 주제는 이겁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불행을 기뻐하시나요? 아니면 인간의 행복을 기뻐하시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이 질문도 역시 <laughs> 재미있는 질문인데요. 일단 이 질문에 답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기쁘심, 하나님의 기뻐하심, 즉 하나님의 속성이죠. 하나님의 본성, 그의 성품에 대한 질문입니다. 아, 이러한 질문은 반드시 인간으로부터 시작해서는 안 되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우리 인간의 기쁨이라든지 인간의 감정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 논의를 시작하다 보면 이게 사실 풀리지 않는 미궁에 빠져버립니다. 오히려 이러한 질문은 하나님의 본성과 그의 속성, 성품이 아, 과연 정확히 무엇인가, 이렇게 하나님의 관점에서부터 아, 이 모든 걸 시작해야 되고요. 이거는 단순히 오늘 질문뿐만이 아니라 신학을 우리가 대함에 있어서 가장 우리가 오해하고 가장 우리가 실수하는 것이 뭐냐면, 신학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시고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논의 혹은 논구를 이제 우리는 신학이라고 하는데, 자칫 잘못하면 이 신학을 인간학으로 바꿔볼 수가 있어요. 큰일 나는 것입니다. 신학은 인간학이 아니에요. 즉 인간으로부터 시작해서도 안 되며 인간으로부터 시작하면 그건 절대로 풀리지가 않는다는 개념이에요. 그럼 오늘 이 질문도 아, 크게 세 가지 정도의 논점에서 어떻게 풀어볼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하나님의 기쁨이 정확히 뭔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의존하여 기뻐하거나 슬퍼하거나 그런 분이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개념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절대로 의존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누구한테 반드시 의존해야만 하는 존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쁜 이유도 내가 이 의존하고 있는 대상 혹은 사랑받고 싶은 대상을 향하여 뭔가를 했을 때 그 대상이 또 좋게 반응할 때 그거 보면 또 기쁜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존재성은 어느 외부의 존재와 외부의 어떠한 개념에 언제나 의존되어 있는 것이 우리의 인간들의 특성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그러므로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자충족하다고 불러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도 스스로에 의하여 스스로의 자충족적인 본성에 의하여 스스로 기쁜 분이에요. 무한하게 기쁜 분이죠. 하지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지나치게 이것을 아, 뭐 하나님은 뭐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뭐 기쁨이 없는 분이냐, 우리랑 상관없는 분이냐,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우리가 나중에 볼 거고요. 첫 번째 논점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외부에 의존하여 기뻐하시거나 그런 분이 아니다. 그러면 반대 방향을 취하면 그럼 그분은 왜 기쁜가? 그분은 삼위일체로 계시잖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 세 위격들 간의 관계 속에서 너무 기쁜 거예요. 자기 스스로 만족하시고 스스로 기뻐하시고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신적인 존재 내에서 말 그대로 무결점의 기쁨과 사랑을 느끼는 존재라는 얘기죠. 스스로에 의하여. 제가 성경 한 구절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좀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뭐라고 하냐면 내 기뻐하는 자라. 오늘 우리 주제죠. 하나님의 기쁘심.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리스도께서 세례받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는데 그 음성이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었죠. 그분께서 아들에게 뭐라고 부르냐면 내 기뻐하는 자다. 왜냐하면 이건 성, 성삼위 하나님의 신적인 자충족적인 기쁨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 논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스스로에 의하여 기쁜 이 자충족적 상태라면, 그럼 오늘 질문을 다시 곱씹어 보겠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인간의 불행을 기뻐하시나요? 아니면 인간의 행복을 기뻐하시나요? 여기서 우리가 물론 하나님은 자충족적으로 기쁘신 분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외부를 향하여서도 자신의 기쁨을 표현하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하나님의 본성이라고 부르는데 외부를 향한 외부적 사유라고 불러요. 좀, 좀 어렵고 <laughs> 유식한 말로 하면. 그러면 이 하나님의 이 외부를 향한 본성의 핵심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은 그 자체로 인자하신 분이에요. 그 자체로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분입니다. 그러므로 마치 오늘 질문처럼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불행을 보면 기뻐하신다? 이러면 이건 너무 나쁜 하나님 아닙니까? 인간이 불행한데 막 하나님께서 <laughs> 웃으시는 거는 너무 이상한 하나님이 돼버리잖아요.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의 불행을 막 기뻐하시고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와 자비와 인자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은혜는 무엇이냐?
제가 볼 때 은혜는 이렇게 정의 내리는 것이 가장 좋다고 봐요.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도저히 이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한테 무조건적으로 베푸시는 하나님의 신적인 호의, 그 호의라고 하죠. 호의를 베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무슨 불행한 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불행할 때는 우리에게 인자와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길 원하시는 분이죠. 이렇게 보면 더 옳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논점은 이것을 좀 인간론적인 관점에서 좀 표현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어떠한 존재입니까? 우리 인간들은 성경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으로 어, 창조받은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모습과 모양이라는 표현도 등장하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도 등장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모습과 모양과 형상을 지닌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의 일부분의 하나인 거예요. 어찌 보면 형상적으로 봤을 때 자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불행을 경험하거나 우리가 막 엄청 힘들어할 때는 곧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신의 형상이 고통스럽고 힘겨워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향하여 박수칠 수 없는 것이죠. 자신의 형상으로 만든 존재들이 죄를 짓고 그 죄로 인해서 징계를 받고 불행한 상태에 있는 상태, 이것을 바라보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자신의 형상이 점점점 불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더 슬퍼하시겠죠. 오히려 더 애통해 하시겠죠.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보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죄를 향하여서는 분노하시고 진노하시지만, 하지만 그 죄의 결과인 인간의 징계라든지 불행에 대해서는 물론 그 자체로 진노로부터, 죄를 향한 진노로부터 시작했지만 그것을 기뻐하신다거나 즐거워하신다거나, 뭐 이런 표현 좀 죄송하지만 남의 불행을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그거는 감정적인 변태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모든 내용들을 성경에 비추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 말씀이에요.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이게 하나님의 본성이에요. 하나님은 선한 분이에요. 본성적으로 자비와 인자가 가득 충만한 분이에요. 그 선한 것을 우리 앞에 지나가게 만드시고 여호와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그래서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하나님의 본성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푸는 자다. 아, 은혜를 베푸는데 남이 불행하다고 해서 막 기뻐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은혜를 베풀고, 두 번째로는 오늘 우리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 여기서 나옵니다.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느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불행에 빠질 때, 힘들어할 때 기뻐하시지 않으세요. 오히려 긍휼히 여기시죠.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말씀이에요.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여호와의 선하심. 우리의 불행을 보고 박수치는 분이 아니라 우리, 우리를 언제나 선한 눈동자로 지켜보호하고 계시는 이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할 건 뭡니까? 여기 나와 있죠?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여러분 누구한테 피하실 것입니까? 우리는 딴 데로 피하는 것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시고 은혜의 근원이시며 인자와 자비와 긍휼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피해야 거기서 우리는 온전한 위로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문은 하나님은 인간의 불행을 기뻐하시나요? 아니면 인간의 행복을 아, 아, 기뻐, 인간의 행복을 기뻐하시나요? 이런 질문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어떠한 자세를 갖고 살아야 되냐면 우리는 우리 여러분과 제가 전부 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쫓는 삶을 살다 보면 그것이 하나님께 복된 삶이고 또 우리에게 복된 삶이겠죠. 하지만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형상을 쫓지 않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대단히 슬퍼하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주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마음껏 최선을 다하여 쫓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